안녕하세요. 오늘은 언박싱을 준비했어요. 짜잔! 아직도 험난한 유튜버의 길. 저는 아침 7시부터 배가 너무 고파서 망원 돼지국밥을 다녀왔어요. 거기가 아침 7시에 배고픈 영혼들에게 아주 짜잔! 이게 뭐예요? 4X LED 정품 라이트패드 LP 260C 이고 85,170원에 구매를 했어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 이번에 남동생이랑 같이 쇼핑을 했어요. 쇼핑을 했는데 스투시 매장에 가가지고 추리닝을 위아래로 맞췄거든요. 샀어요. 샀는데 오, 뒤에 조절 설명서가 일단 한번 해보고 모르겠으면 설명서를 읽어보는 걸로. 여기를 누르고 돌리니까 따뜻한 컬러가 됐어요. 안녕하세요. 꿀님이랑 꿀님이 엄마예요. 지금은 아침 9시고요. 오전 10시에 요가 수업이 있는데 고민하고 있어요. 꿀님아? 꿀님아! 이 정도. 짠!
그냥 아저씨 같아요.
아, 그니까.
음.
쌤 이렇게 끼는 게 맞아요?
그렇게 해도 되고 조금 더 앞으로 해도 되고. <laughs> 그 앞머리요.
그리고 나비도 한번 찍어볼게요. 언박싱 해주세요.
우와, 대박이다, 소민아.
마음에 들어?
진짜 고생했다. 너 써볼까?
어, 써봐. 리본을 풀어가지고, 어, preserved?
이거 생화지?
리본을 풀어가지고, 어, 풀어서 그걸 다 풀진 말고, <laughs> 내가 해줄게, 잠깐만.
이거 다 풀면 되지?
너무너무 신기해.
Can I write thank you flower? Is it okay?
Yes, sure.
Yeah.
Doing whatever you want. Oh,
Yeah. It's for you.
thank you.
가만히 있다가 나온 애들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때 내가 초창기 때 나도 그럴까 봐 빨리 이것저것 회사 알아보고 그런 거였거든.
20분 지났어? 20분 기다리고 있어요. 맛있겠다.
아, 난 택배 알아줘.
너무 기대돼.
네, 주문하신 메뉴 나오고요. 네, 트러플 오일이랑 아니온 찍어 드시면 되고요. 필요한 거 있으면.
네, 맛있겠다. 이게 히말라야 메뉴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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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음. 뭐지? 배불러, 그치?